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하였더라. 아멘.
주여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주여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내 맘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할렐루야. 부활의 영광을 입고 사시는 효성중앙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각 가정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시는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분들에게도 주의 사랑과 축복을 전합니다. 오늘도 하늘의 은혜를 덧입는 귀한 예배 시간, 말씀에 기쁨의 깨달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제자들을 부르시는 누가복음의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요. 주님은 어떤 배를 찾으실까? 먼저 이렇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사람이 탈 만한 배는 어떤 배죠?
비어있는 배죠. 비어 있어야 사람이 탈 수 있습니다. 주님이 그날 아침에 한 배를 선택하시고 그 한 배에 오르셨는데 누가복음 5장 2절부터의 말씀이죠. 배 두 척 있는 걸 보셨는데 그물을 씻고 있는 배였습니다. 3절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많은 배 중에서 그 배 중에 선택받은 한 배, 그 배는 시몬의 배입니다. 예수님과 베드로의 만남, 역사적인 그 만남은 빈 배, 실패의 밤이 지난 그 아침에 이루어졌습니다. 어떤 분은 건강이 텅 비어진 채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분은 돈이 텅텅 비어있는, 물질이 비어있는 빈 배에서 예수님을 만나기도 합니다. 관계가 깨지고 홀로 고독한 시간에 던져졌을 때 그런 고독한 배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기도 합니다. 이것이 빈 배가 주는 축복이죠. 그런데 우리들의 삶의 빈 배에 예수님이 타시면 놀라운 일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인생에 주님의 손길이 닿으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버려진 인생에 예수님이 찾아와서 만나시면 삶의 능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실패한 인생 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텅 빈 배일지라도 그 배에 예수님이 올라타시기만 하면 분명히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만남의 축복이고 빈 배의 축복임을 믿습니다. 베드로도 밤새 실패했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 실패가 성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밤새 헛그물질만 한 그 허무한 인생의 밤은 우리가 절대 실패하고 실망과 절망으로만 다 덮어나갈 밤이 아니라 주님이 찾아오실 만한 기회가 왔다. 우리가 절실하게 주님을 진심을 다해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이다. 빈 배가 우리의 실패는 아닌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지금 누구의 손에 붙잡혀 있는가? 빈 배가 문제가 아니라 나를 누가 붙들고 계신지, 내 인생의 그 빈 배에 누가 올라타고 계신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12년 미국 최장수 대통령을 역임했던 루즈벨트 대통령이 뭐 경제 대공황도 잘 이겨낸 대통령이시죠. 그분이 남긴 말이 언제나 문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문제시하는 그것이 문제이다. 아유, 복잡해라. 하여튼 뭔가 문제가 많이 나왔는데요. 결론은 이거죠. 밤이 문제가 아니다. 빈 배가 문제가 아니다. 그걸 문제로 보는 것이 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눈마저 감아버리면 안 된다. 배가 비었으니까 그물도 집어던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문제죠. 제자가 될 이 사람들은 밤새도록 고생했지만 빈 배밖에 남지 않은 뭔가 문제가 생긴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어떨 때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는가 보세요. 그들이 밤새 그물을 던지고 빈 그물이었지만 다시 아침을 맞고 그 밤에 모든 작업이 끝나갈 그 새벽 무렵 그들은 그물을 씻고 있었다. 2절 말씀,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자, 이게 저는 희망의 출발로 보는 것입니다. 그물을 씻는 건 뭐예요? 거기에 수초도 걸려 있을 것이고 쓰레기도 걸려서 나왔을 것이고 여기저기 코가 또 나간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물을 씻는 행위는 내일을 다시 기약하고 준비하는 과정 속에 예수님과 만난 것이죠. 인생의 빈배를 타고 있는 분, 내일을 위해서 이 제자들이 그물을 씻는 것처럼 기도하며 내일을 준비하는 그러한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빈배를 주님 만나는 기회로 삼으시라는 거죠. 이 빈배의 상황을 만났을 때는 얼렁설렁 기도해서는 안 될 상황이에요. 죽기 살기로 기도해야 될 상황에 온 것이고 절실하게 주님을 만나기로 작정하고 매달릴 만한 그 순간이 온 것이다. 바로 빈배가 주는 축복이죠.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빈배를 찾아오셨고요. 베드로는 주님께 그 빈배를 내어 드립니다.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아유, 이 빈배에 물고기나 잔뜩 실었으면 좋겠다. 이 빈배에 금덩어리나 잔뜩 실렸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것들이 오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타시는 것부터 여기서부터가 기적의 시작이다. 아멘? 그렇게 믿어지십니까? 네, 예수님이 타시는 게 기적이다. 따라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이 타시는 것이 기적의 시작이다. 믿어지세요? 이게 복의 원리예요. 예수님이 그 베드로의 배 타시고 그의 배를 이용하시겠다는 거, 그 빈 배를 주님이 쓰시려고 한다는 거, 그 실패를 주님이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 아멘.
그 빈배의 상황을 주님이 쓰시고자 하시는 그 의도를 갖고 배에 올라타신 거고요. 베드로는 그 배를 내어드린 이 만남이 복의 원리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 내 인생의 배에 들어오시옵소서. 주님, 내 인생의 배에 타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그리고 우리 민족 가운데 주님 올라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주님, 한국교회와의 감리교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는 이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는 순종이 있었느냐에 대한 문제인데요. 오늘의 말씀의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는 말씀에 의지하여죠. 밤새 그물을 던져서 빈 그물만 남은 거, 그리고 단 한 번의 그물질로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많이 잡히게 된 거, 이 두 상황의 차이가 뭘까요? 밤새도록 그물을 던진 것과 한 번 딱 던졌는데 만선의 기쁨을 누리는 것의 중요한 변수의 차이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던 것이고, 밤새 그물을 내린 건 정말 이를 악물고, 이를 악물고 그냥 내가 안 되나 보자 그러고선 막 계속 밀어붙이고 악으로 하고 깡으로도 막 해본 거죠. 5절 말씀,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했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릴 겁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듣는 분 가운데 말씀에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이 생기면 그게 변화의 시작이고 만선의 기쁨을 누리는 축복의 출발점인 것이죠. 진짜 믿음은 오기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생각에는 이거 다 될 것 같아. 확신해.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말씀에 의지해서 될까 하는 일도, 불가능해 보이는 일까지도 말씀에 의지하는 게, 이게 진짜 믿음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55장 말씀에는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게 내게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신 그 말씀은 절대로 꽝이 없다. 빈 채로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기뻐하는 뜻을 이루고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을 주시는 것이 그 힘이 뭐예요? 내 입에서 나가는 그 말의 힘이, 말씀의 힘이 그 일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말씀이 떨어졌는데, 깊은 데라는 말은 모험이 있는 데로 가라는 것이죠. 깊은 데라는 것은 모험이 있는 곳이에요. 사회에서 흔히 쓰는 용어로 리스크가 크다, 리스크가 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리스크라는 말, 손해볼 일이 크다, 위험도가 크다라는 말이죠. 우리 교회는 지금 현재 교회 역사 63년 역사 중에 가장 리스크가 큰 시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위험이 가장 많은 지점을 통과하고 있다. 여덟 번째 주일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가장 깊은 곳은 어딜까? 깊은 데로 간다 할 때 지금 우리에게 깊은 데는 어딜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깊은 곳은 위험 부담이 큰 곳이다. 속된 말로 꽝날 확률이 높고 이거 되겠나 싶은, 잘 되겠나 싶은 의심이 드는 곳이 깊은 곳일 거예요. 하지만 깊은 곳에 가야 큰 고기도 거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얕은 곳에서 아무리 많이 잡아야 피레미들만 잡히는 것이죠. 만선의 기쁨이 없어요. 깊은 곳에 간 자만이 두 배 다 채워도 가라앉을 만한 엄청난 만선의 기쁨이 누려질 터인데, 그 깊은 곳이야말로 예수님에게 사로잡히는 삶의 자리가 바로 거기고요. 깊은 곳이 여러분의 이번 코비드-19 사태로 인해서 만나는 가장 어두운 장소가, 가장 깊고 심연 속에서 만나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 위험이 가장 큰 자리, 바로 깊은 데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깊은 데는 순종하기가 어려운 곳이에요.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찾는가 하면 고집 꺾고 순종하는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우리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고집을 꺾고 자기를 꺾고 순종하는 사람을 찾으신다. 베드로가 순종하기까지 여러 가지 악조건들이 있었는데요. 그 악조건들의 말을 대신하는 그 말투를 제가 한번 좀 골라봤어요. 야, 밤새도 안 됐는데 라는 말이에요. 감정적으로 동의가 안 돼. 일단 기분이 안 좋아. 야, 밤새도 안 됐는데 뭘. 벌써 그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말이 딱 들려올 때 감정이 움직이질 않아요. 기분이 나빠. 좋지 않은 마음이죠. 두 번째는 시기적으로 동의가 잘 안 돼. 내내 안 되다가 지금 되겠냐? 라는 거예요. 시기적으로 이게 될 때냐 말이죠. 밤새도 안 됐는데 아침에 던진다고 되겠어? 안 돼! 라는 감정의 거부 반응이죠.
체력적으로도 동의가 안 되는 그 상황일 수 있어요. 야, 이젠 쉬어야 돼. 피곤해. 밤샜어 우리. 한잠도 못 잤어 하는 체력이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나 너무 힘들어. 나 너무 힘들어. 피곤해. 할 수 없는 상황이야 라는 거예요. 이 정도면 안 되는 건데라는 말도 있어요. 이건 뭐예요? 경험상 <laughs> 동의가 안 돼. 경험상. 내가 지난 모든 물질했던 때의 상황을 대하면 이날은 안 되는 날이야, 이건. 이 정도면 이거 오늘은 그냥 공치는 날이야. 안 돼, 이건. 라고 하는 경험이 말해주는 거부 반응이 있어요. 다섯 번째는 야, 이 사람이 뭘 한다고 하는 명령권자의 권위가 인정이 안 돼요. 뭘 한다고. 이런 거부 반응이 많은 상황을 이겨냈다는 게 저는 베드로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효성중앙 가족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열정을 갖기를 원하고 계시지만 고집스러워지기는 원치 않으세요. 열정은 있지만 그게 고집으로 바뀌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베드로도 막 고집을 피우고 말이죠. 안 돼, 뭐야, 안 돼. 내가 해봤으니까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끈기를 가지되 자아도취엔 또 빠지지 말아야 돼요. 나 이때까지 해서 안 된 거 하나도 없었어. 그리고 또 밀어붙이는 것도, 야, 이것도 문제이죠. 열정과 집념을 가진 사람의 단점이 뭐냐면 감정적이 되기 쉬운 거예요. 고집불통의 사람이 되기 쉬울 때 그때는 하나님이 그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을 다 꺾고 자기를 내려놓는 그 사람을 주님이 사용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효성중앙 가족 여러분, 요즘에 저도 많은 고집이 꺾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갖고 있는 목회적 노하우로는 이 깊은 심연을 탈출할 수가 없는 상황이겠죠. 우리 모두가 느끼는 그러한 빈 그물의 상황, 빈 배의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실패의 밤은 우리가 절실하게 예수님이 우리의 배에 오르시기를 기다리는 시간이다. 그리고 주님은 그 빈 배를 향하여 보시고 뚜벅뚜벅 뚜벅 걸어오시되 한 배에 오르시고로 조금 더 떼달라고, 내가 네 배를 이용하고 싶다고. 어려움 앞에 좌절하고 불평 원망하는 것은 누구나 잘하는 일이지만 그 가운데서 감사하고 순종할 수 있는 각오를 가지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예수님이 눈길이 닿은 한 배에 오르시니 그 한 사람을 바라보시고 그에게로 가시는 주님의 발걸음을 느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빈 배의 상황 속에 놓여져 있어요. 저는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이 빈 배를 돌아보시옵소서.
주님, 이 빈배가 주님 보이시지요? 돌아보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빈배를 저도 봅니다. 사업하시는, 장사하시는 분들, 여러 어려움에 처한 빈배를 바라봅니다. 교회는 교회대로 또 빈배의 상황을 잘 이겨내야 될 때입니다. 주님, 우리의 빈배를 돌아보시옵소서. 텅 빈 이 배 안에 예수님 태우고 싶어요. 우리 민족 가운데 주님이 타시고 그 배 안에 함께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나의 삶에 주님이 오시고 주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교회가 다시 되게 해주셔서, 안전한 교회, 안주하는 교회, 그래서 우리끼리의 교회로 머물지 않게 해주시고 깊은 데로 다시 민족 가운데로 나아가고 선교의 장으로 나아가고 고난당하는 국민들의 삶으로 들어가는 교회, 그 깊은 곳에 가서 다시 복음의 그물을 던지고 믿음의 그물을 던져 만선의 기쁨을 누리는 역전의 드라마가 이 교회 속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말씀 의지하여 깊은 데로 나아갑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는 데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제까지도 은혜로 여기까지 달려와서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우리가 왔는데 이후로도 주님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나를 덮어가시고 나를 이끌어가시고 나보다 한 발 앞서서 우리의 장막칠 곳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붙잡고 끝까지 이기고 승리하셔서 빈 배가 주는 축복, 그래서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이 빈 예배당, 많이 오셨지만 평상시에 모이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텅 빈 배가 된 이 예배당에 주님이 오신다면 다시 만선의 기쁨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다시 오신다면 만선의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 한번 간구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비어있는 그물을 한번 다시 씻는 마음으로 기도에 무릎을 꿇어보시고 두 손 한번 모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 교회 8주간 빈 배로 항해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여러 형태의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공허한 빈 마음이 있다면 주님, 오늘 이 시간 주님 만나게 하옵소서. 내 인생의 빈배에 주님을 초대합니다. 올라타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잠시 묵상하며 오늘의 말씀을 되새기어 기도하는 시간을 잠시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인생 가운데 주님 들어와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빈자리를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 그 빈자리에 와주시고 예배의 이 환경 속에 주님과 만나는 이 상황 속에 주님이 들어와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더 깊은 데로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더 깊은 데로 모험이 있는 곳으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온 세계에 빈 그물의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 비워놓고 새 출발하게 될 때에 깊은 데로 더 나아가게 하옵소서. 교회는 더 믿음이 깊어지게 하시고 성도들은 기도가 더 깊어지게 하시고 더 깊은 데로 가서 교회가 선교하며 그물을 던질 때에 분명히 기대하고 믿습니다. 주님, 그물이 찢어지듯 걷어지는 기적 역사를 한국교회가 다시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반성하고 비어짐을 경험하고 다시 힘차게 그물을 들고 나아가는 우리들의 팔과 우리들의 발을 응원해 주시고 깊은 데로 모험이 있는 곳으로 순종하기 쉽지 않은 곳으로 갈 때에 우리를 통하여 사람 낚는 업으로 다시 쓰임받는 기쁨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결단 찬양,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 시간 다시 한번 느끼고 감동하고 돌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분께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아멘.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아멘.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빈 그물도 붙잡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빈 배를 끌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주님 이곳에 와주시고 빈 배 위에 올라타 주시옵소서. 밤새 그물하는 수고한 우리의 모습을 보신 주님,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채울 수 없었던 우리들의 인생과 교회의 빈배에 주님 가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역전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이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우리의 인생의 배 안에 타 주시는 성령님의 동행하심의 은총이 예배에 참여한 모든 주의 성도들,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 세상 곳곳에서 영상 매체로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귀한 영혼들 위해 이제 영원까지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